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혁신 성장을 위해 공공기관들은 현장 규제를 마흔아홉 건 개선했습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공항, 철도 매장 임대료 부담이 내려가고 과도한 공공조달 규제도 완화됩니다. 문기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공공기관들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일괄적으로 개선한 규제는 모두 마흔아홉 건입니다. 먼저 공항이나 철도 매장의 임대료 사용료 부담을 낮춥니다. 과도한 임대료 연체 분납 이자율을 절반 수준으로 인하하고 스타트업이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기업은 임대료를 감면해줍니다. 중소기업이 공공조달에 입찰할 때 장애가 되는 규제 등도 개선했습니다. 부정당업자로 제재를 받을 경우 이 년간 내야 하는 입찰보증금을 경미한 사안일 때는 면제해주고 공영 홈쇼핑 탈락 상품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 밖에도 소셜 벤처기업도 지상파 광고비 지원 대상으로 추가하고 지원액을 상향하는 등 각종 현장 규제가 개선됐습니다.
기업 현장의 불합리한 규제 애로 해소가 있어서 공공기관의 보다 큰 역할이 주문되고 있었습니다. 저희한테 상당한 민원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본 방안이 마련되어서 규제 혁신의 사각지대를 없애고 기업 활력 제고에 실질적인 기반을 조성한 것에
중소벤처기업부와 중소기업 옴부즈만은 이번 규제 개선을 계기로 공공기관의 기업 규제를 상시 발굴하고 처리할 수 있는 기업 활력 시스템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개별 공공기관의 기업 성장 응답센터를 설치하고 기업 활력 지수를 공표하는 등 공공기관의 적극 행정을 유도합니다. 정부는 기업 활력 시스템이 안착할 수 있도록 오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공공기관의 경영평가에도 반영할 방침입니다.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